돌, 바람, 불. 안 됐어? <laughs> 안 됐니? 돌, 바람, 불. 에이? 안 됐어? <laughs> 아이고, 언제까지?
돌, 바람, 불.
언제까지 해야 돼? 돌, 바람, 불. 됐다!
오.
바보신가?
어둠을 받아들여 저 수호자들을 제거.
아, 뭐야?
아, 내 눈!
뭐해? 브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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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하세요? 아! <laughs> 아, 진짜, 이씨. 아, 답답해. 아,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개 못하시네, 아. <laughs> 맞네. 아이. 아이고, 저 사람도 썩 심각하네. <laughs> 에임이. <laughs> 거의 뭐 브랜급 황금총이죠? 보셨죠, 여러분? 제가 황금총의 코앞에서도 살아남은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오나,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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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나? 오! <laughs> 똑당이! 아니, 그 먹었으니까 어차피 그 개, 누가 밀었어! 아, 뭐야 이거? 누가 밀었어? 뭐야? 어떤 놈인고?
아무도 안 밀었어요.
아니야, 누가 밀었어요 아까. 아니야, 진짜야, 진짜 누가 밀었어.
예.
자, 여기서 이제 순대냥님 따라오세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보고 저처럼 이렇게 보고 뒤로 떨어지세요.
먼저 글리피님 보시고.
하고 점프. 아, 나 잠깐만, 나 간다. <laughs> 오.
아니 본인이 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나는 좀 쉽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밑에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어요, 밑에 보면은. 네네. 이렇게.
잠깐만.
아니 왜 자꾸 다들 가셔?
오케이.
아,
<laughs>
아, 다행이다. 순대장님 죽으셨어. 저 체면이 안 설 뻔했는데.
아니 수험생이 같이 갔잖아요.
나중에 가요.
일로 오세요. 브렌 쪽. 응. 아유, 잘했어요.
Nice, nice, nice.
여기 옆으로. 아이, 잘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요. 네, 일로, 일로.
잘했습니다. 이쪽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장자리로. 잘해서.
거기서 죽는 분 많아서 잘하신.
보시면 저 뭐 별것도 아닌데 왜 자꾸 잘했다 그러지? <laughs>
네, 아니 잘했어요.
아, 거기서 죽는 사람 엄청 많아요.
네, 거기서 되게 많이 죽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네.
놈아. 뭐라고요? 부양가족 실화인가? <laughs> 어?
알았어요.
이거 좀 고의 같은데 방금 칼 휘두른 건 좀
변천사님, 이번 달에도 친구하자. Thank you. 고마워요. <laughs>
네.
오, 탔다, 탔다. 천천히, 천천히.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따가워.
제가 다 제거했습니다. 선생님 안심하세요. 어, 합방, 합방.
오케이, 잘 들어가셨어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잠깐만, 이제 내가 못 가는데? 잠깐만. <laughs>
보셨죠? 레이디의 신도 저렇게 죽습니다.
아, 네. 뭐, 저야 뭐.
순대장님 3초 만에 해내신 거예요.
다행이다.
잘하셨.
아, 야! 야, 이씨! 두고 보자.
서로 죽고 죽이고 난리 났네.
악마 같은 놈, 야, 그만하라고! <laughs> 야, 그만해라, 진짜.
악마 같은 놈이 아니라 실제로 악마입니다, 선생님. 실제로 악마입니다.
티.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브렌, 브렌, 브렌.
어?
점프.
오, 나이스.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와, 짱 잘해. 이제 여기 찍혀 죽으면 안 되고.
어? 어?
<laughs> 저렇게
어?
일로, 일로, 일로 와야, 일로 와야 돼.
죽으면 안 된다고 몸소 보여주셨죠?
일로 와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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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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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오고 나서.
와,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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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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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걸 그냥
앞으로, 앞으로. 오, 됐습니다. 여기 이제 일로 가시면 돼요.
몸소 보여드린 겁니다.
야, 반면교사 엄청났다.
순대장님 혹시나 죽으실까봐.
<laughs>
타산지석으로 삼으시라고.
와, 오셨다. 와, 어떻게 오셨어? 와, 되게 잘하셔.
와, 와.
와.
전부 마스터인데?
와, 완전 대박. 제가 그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보스라고 생각하고 한번 봐보세요. 보스.
응.
제가 보스예요. 처음에 시작하면 여기서 태어나요. 제가 막 쏘다가 일로 가요. 유유자적 가요. 둥둥 떠서 이렇게 가서 아!
네.
<laughs> 아, 원래 보스가 이렇게 죽진 않습니다.
죽어요. 보스가 날아가
보스가 이렇게 낙사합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떨어져서 죽어요.
아니, 예시를 들어주려고.
아, 이게, 그러니까 낙사하면 예시를 이렇게.
조용히 해.
바보신가?
네, 보스가 이렇게 여기 자리 잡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태 이렇게 할 거예요. 태.
네.
태를 하면은 여기 있는 사람이 한 명 파파님처럼 이렇게 와서 먹겠죠? 태! 하면 이렇게 먹어요.
음.
먹고 제 눈알이 막 빛나요.
네.
눈알 빛나다가 쳐야 되는 눈알이 있어요. 그러면은 보스 브리핑 하시고
안쪽.
네, 안쪽하고 이렇게 쏴줘요. 눈알을 쏘면은 전멸기를 안 하고 다시 이렇게 와요. 그래서 또 중간에 와요. 이번에는 일로 갈 거야.
최종 보스 브레.
<laughs> 보스도 3명 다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보스예요. 자리를 또 잡아.
티.
가 먹고. <laughs> <laughs> 먹고 눈알이 막 빛난다 빛난다.
티.
아, 어쩌다가 구정 끌려왔냐고요? 아, 신님이 계시다고 해서 한번 가르침을 받아볼까 해서 왔는데.
레이드 맛집이라고.
아니 진짜 무슨 순대냥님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파편솔라 이 자식이 이게 말을 그렇게 하면 아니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데 같이 저도 게임 하고 싶어서 너무 고맙고 좋은데 아니 누가 보면은 마치 제가 약을 판 것처럼 볼 수가 있잖아요. 저기요 순대냥님 안녕하세요. 저는 고인물인데요. 제가 대가의 신이라서요. 선생님을 레이드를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요. 좀 오실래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줄 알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렇게 보인다고 이게 지금 상황이.
눈누만.
오케이, 잘하고 계시고요.
민호 확인.
브리핑.
바깥쪽.
네. 오케이.
네.
야, 누구냐?
말하지 않겠습니다.
누구야? 아, 보스가 이렇다고요? 보스 나쁜 놈. 또 죽는다고? 아, 미친. 아, 됐다.
아, 내가.
<laughs> 여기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점프.
점프.
여기서 포탈을 타서 이동할 거예요.
포탈 타시면 돼요.
여기요?
네네.
네.
네.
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나도 속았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다.
페이퍼 우월자.
실버 우월자.
그러면 페이퍼님이랑 실버님 가실게요.
페이퍼님만 가실 거고 실버님은 원래 자리로 가주세요. 오른쪽.
실버님 올라갔고요.
네? 아, 올라갔다고요 벌써?
뭐지? 네모.
나 방금 뭘 본 거지? 나 귀신 봤나 그러면? 나 방금 실버님이 앞에 있는 걸로 보였는데. 사이버 귀신을 봤어. <laughs> 에, 엄마 무서워. 안돼. 아, 이럴 수가. 실버님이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버님이 안 갔지? 이러고 있었는데.
저 이미 올라가 있었는데.
그니까요. 그게 무섭다는 거죠.
저 올라가고 있는데 페이퍼는 올라가고 실버 내려오라는 거예요.
실버님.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나 진짜 영상 이거 나중에 영상 한번 보세요.
<laughs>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클립 누가 따줬으면 좋겠다 이거.
어야,
가실 거고 실버님은
뭐 어떤가요?
진짜 앞에서 있었다니까? 아니 실버님이요. 제 앞에 있었어요.
네.
<laughs> 한 이쯤. 이쯤 있었다고. 이쯤. 이쯤.
거기 실버님이 왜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미치고.
아, 부인 좀 많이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봤다고. 아니야. 진짜? 나 진짜 나만 본 거야? 아, 세상에.
바보신가?
아, 나 습관적 특탄.
주황.
헉! 악마의 몰락 짱 좋네. 미쳤네. 오, 뭐야 뭐야. 공 끊었똥. 미쳤구만. 잉, 아, 탕탕탕탕탕탕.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핵인가? 핵이네? 핵이다. 핵이죠? 아, 뭐야, 이거 핵이야. 이 사람 뭐야? 야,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아니, 갑자기 떠나. 아, 나 또 귀신 봤어. 아, 또 사이버 귀신 봤어. <laughs> 나 왜 이렇게 귀신을 많이 보지, 요새. <laughs> 사이버.
아.
오, 공 자름. 나 좀 잘 쓰는데? 뭐지? 의충 카운터 <laughs> 너무 친다고요? 그렇지, 아무래도. 어? 방패 카운터는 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궁 자르고 죽었어. 확실히 궁 카운터로는 정말 괜찮네요.
귀여운 폭발.
함께 싸우는 화력팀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 함께 싸우는 화력팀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
아, 뭐야, 왜 자꾸 왜 사람이 <laughs> 눈만 타네. 왜 사람이 자꾸 죽지? 이거 뭐지? 누가 보면 핵인 줄 알겠네.
물론 개못핵입니다.
시작이 좋아. 여보차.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잡았지? <laughs> 어, 뭐지?
나 막판이라고 힐링시켜주나봐. <laughs> 안 돼! <laughs> 공바, 공바, 넌 정말 좋은 신성 차원이었어. 미안하다.